오늘도 한번 가져, 가보자. 아직 다마군이야? 다군이네, 다군. 과연, 아, 미션에 보면 제키팽 월간 미션 여섯 개. 오케이. 지즈, 철호, 양철. 음, 크리스 은? 크리스 는 아닌가? 음, 이렇게. 어, 다 됐니? 슬로우퍼 개발했는데, 슬로우퍼 개발했거든요? 아, 뭐야, 완성, 완성이 아직도 아니야? 이거 대포 이거 준비. 아, 어. 슬로우? 아니야. 일단 이걸로 하자. 이이공삼. 한국. 그럼 여기 레전드 스토리 냥코대전쟁에서 바로바로 해야 할 것은 없는데, 바로 뭐 있긴 한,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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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엘, 앨커트래즈 섬 고양이의 재판. 자, 네 개 깼고, 여섯 개 깼으니까, 아니, 다섯 개 깼으니까, 이제 세 개만 깨면 더, 세 개만 더 깨면 돼. 가자, 여기 레전드 스토리 밀기. 고양이의 재판. 일단 이 친구 보내주고, 이 친구 보내주고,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얘네 두 명, 이 녀석들이고, 어, 이거 너무 힘드네. 캉, 캉까지.
퍼펙트까지 해주고. 누가 나올까? 낙타? 어, 낙타가 나오네. 아까는 타조 동, 어, 저, 어, 그거 뭐냐. 타조 동호회, 그 뭐, 이, 이거, 이거 전에 타조 동호회 나왔는데. 이거 이전 스테이지에 타조 동호회 나왔는데 이번엔 낙타가 나오네? 아, 코뿔소 너무. 와, 코뿔소 뭐야? 낙타가 먼저 죽, 먼저 죽겠는데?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이거. 어, 해야 되는데. 뜯어 먹어야 되는데. 맛있게 뜯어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없어졌네. 아, 이거. 무슨 코뿔소가. 어, 맛있다, 코뿔소. 야, 코뿔소 얘들아 좀 먹어, 코뿔소. 코뿔소가 얼마, 얼마나 맛있는데. 다음, 다음, 음. 코뿔소. 코끼리 고기, 코뿔소 고기. 와, 나 잡았다. 아, 또 나와. 하지만 그때 이 친구, 어, 야옹마가 잘해줄 거야. 한 방. 자, 이렇게 때린 거지. 단일이니까 이렇게 쉽게 때려. 야옹마가 엄청 좋아요. 와, 한 방 버텼어. 대박이야. 와, 이거 야옹마 있으니까 이거 한, 한 명 벌써 잡았죠? 와, 야옹마 있으니까 한, 또 잡았고, 어, 또 잡았습니다, 야옹마. 어, 그럼 야옹마 보충 추가해주고. 자, 한 방. 퍼펙트도 많으니까 괜찮을 거야. 야옹마 어딨냐? 죽었나? 아, 여기 있다. 안 보여, 이거. 때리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네. 후. 아우. 떨어진, 죽는, 성이 파괴되는 줄 알았네, 이거. 어. 성이 파괴되지, 성이 파괴되기 전에 적군의 성이 먼저 파괴돼 버렸죠. 우리 성은 하나도 안 맞았어.
맛있게 먹어라 애들아, 맛있게 먹어라 애들아, 맛있게 먹어라 애들아, 맛있게 먹어. 그러면 이제, 아 맞다, 되나 이거? 까마토토에서 안 되네요. 다섯 개나 필요하네 이거. 역시 그런 거였구나. 감옥 초원? 감옥이라니 뭔가 좀 무서운데? 아 그래, 여기였구나. 아, 갈매기 해안은 샤이버가 세 마리 나왔는데 쉬웠고요. 쉬웠고요. 그리고 여기도 쉬웠고 뭐 여기는 너무 쉬워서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빠웅이 갑자기 엄청 다 죽여버리니까 좀, 어, 뭐, 좀, 어, 부끄러운 스테이지였고, 여기는 타조 동호회 때문에 힘들 뻔했지만 너무 쉬웠고, 담력 테스트 여기도 너무 쉬웠고, 고양이제 재판 여기는 약간 어려웠어. 감옥초원, 감옥초원 가자. 이제 곧 끝입니다. 와, 이거 멋있는데? 불이, 불이 화르르 타오르니까 이거 보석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크리스탈인가? 와, 어 잠깐만, 살몽이, 살몽이 조심해야 돼, 살몽이. 하지만 퍼펙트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얘 개체, 아 개체였고, 오케이. 와, 또 나온다. 역시 퍼펙트 일 잘한다. 퍼펙트 일 완전 잘해. 와, 과연 누가 나올지. 자, 이제 나옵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 어, 나오, 역시 나왔고. 아, 하이에나 나왔네. 밤바다에 하이에나 있었는데, 그 밤, 이전, 이전 맵, 이전 레전드 스토리에 밤바다 있었죠. 근데 이번엔 감옥초원에 하이에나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겨? 너무 어려운데? 난 하이에나보다 이거 검은색 요 친구가 너무 거슬려. 어우, 검, 완전 거슬려. 와, 이거, 오. 야, 세다 이거. 어, 아, 계속 나오네 이거. 와, 이거 감옥초원 약간 어려울지도? 뭐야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어? 뭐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완전 어려운데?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해 애들?
와, 이거 못 깬다 이거. 아, 이거 깰 줄 알았는데 못 깬다. 그러면 여기서 어 너네 다 없애주고 검은적, 검은적을 한번, 검은적의 멈추기. 가 일 잘했거든요. 하데스. 어, 너는 빼고 발키리? 아, 발키리 안 될 것 같아. 자, 돈 싼 애들로. 네, 이번에는 울트라 해퍼리어 그냥 좀 가져갑시다. 아스카에다가 어, 좀 센 녀석들 같은, 어, 얘도 잘, 일 잘할 것 같아. 음, 얘는 오히려 일을 못해. 얘가 더 잘해. 그리고 여기는 그냥 빠른 애들로 합시다. 자, 한 자리가 남는데 한 자리는 역시 퍼펙트. 퍼펙트로 가야죠. 야, 너 왜 여기 있냐? 근데 하데스 약하긴 약해요. 하데스 매직 팬티. 와, 가자, 가자, 가자. 이, 이번엔 괜찮겠지? 울슈레가 다섯 명인데 오히려 울슈레 많은 것도 안 좋, 많은 거 안 좋을 수도 있어. 굿! 아, 안 됐어. 역시 퍼펙트가 일 잘한다. 일 잘하는 건 퍼펙트지. 아, 돈이 그냥 모이네. 하데스. 데스, 하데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분노의 하데스입니다. 오케이. 자, 가자. 이제 가는 거요. 어, 또 돈 주는 몹들 오네요. 돈 주는 녀석들 빨리 와라. 오케이. 기습 관광 유에포즈. 기습 괴강이었네. 아, 무서워 이거. 아, 너무 무서워요. 어, 잠깐만. 하데스! 붕! 오, 멈췄어, 멈췄어. 그래도 멈추긴 멈췄어. 하데스. 하데스 일 잘하는 거죠? 오, 하데스가 있으니까 밀리는데? 오, 하데, 하데스가 있, 있으니까 빠, 빨리 밀, 밀리는 것 같기도, 빨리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고방이 좀 없네요. 뭔가 고방이 없는 것 같다. 괜찮아. 여긴 고방 스테이지 아, 스테이지가 아니고 아닙니다.
오케이, 일단 깼는데 이거? 와, 역시 하, 하데스, 여, 역시 하데스, 예. 역시 너무 좋아 하데스. 그래, 그, 그래. 어, 하데스 좋, 좋다. 와우, 멋있네. 와, 한, 아까 그거 뭐냐? 누가 다 날려보냈습니까? 아까 그 많던 하이에나 누가 다 날려보낸 거야? 와, 대박이네. 깃털 얻었고. 엘레, 뭐였지? 앨커트래즈 섬. 이제 끝. 간수와 묘직이 끝입니다. 뭐 추론하는 적이 그냥 그럭저럭이었는데 여기 뭐냐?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무려 여덟 쪽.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간수와 묘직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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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여기입니다. 가자. 간수와 묘지기. 자, 두둘이랑 넬름이랑 놈놈놈 일단 세 명 나왔습니다. 다섯 명이 남았죠, 근데. 오, 세긴 세네. 와, 너무 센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세냐, 이거. 두두리는 아니고 분노의 카네샤. 어? 카네샤가 있는데 안 되네? 퍼펙트! 야, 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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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퍼펙트! 보여줘, 빨리. 야, 퍼펙트 왜 안 보여? 야, 아직, 아직, 아직 안 돼, 이거. 아직, 아직 멀었단 말이야, 이거. 후. 무슨 조그만 두두리가 이거 어딜 우리에게 잡으려고. 쪼꼬미네, 쪼꼬미야. 너 배우 몇이냐? 후. 후. 와, 두두리 잡았고. 여긴 누가 활용성이 좋을까?
아직 다섯 명이나 남았는, 아, 어, 이제 네, 멍멍이까지 와서 봤습니다. 이제 네 명 남았는데, 그, 이제 네 명 그, 네 명 남았는데, 그 네 명이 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한번 보시죠. 오, 얘, 데빌인가? 강아지네? 푸들 나왔고요. 강, 강아지 이거, 이거 누, 도베르만인가? 도베르만 나왔고요. 어, 파동인데? 도베르만 파동 있다, 이거. 와, 단단한데? 와, 심지어 단단하기까지? 뭐야, 이거? 와, 너무 단단한데요? 와, 파동은 좀 예상치 못했는데. 와, 핫도그까지. 와, 핫도그까지 나오니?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 강아지 대, 강아지 친구들밖에 없는데. 푸들 강아지입니다. 핫도그 강아지입니다. 도베르만 강아지입니다. 다 강아지야. 여기 강아지 스테이지 아닙니까? 강아지 스테이지 아닙니까? 어쨌든 너무 귀엽네. <clears throat> 아니야. 야, 얘들아, 아, 하지마, 하면 안, 너무 귀엽게, 너무 귀엽다고 하면 안 돼. 끌리지 마, 끌리지 마. 어. 와, 너무 센데, 그나저나? 이거? 어떡해? 와, 이거 너무 세, 이거. 어떡해. 야, 야옹마야, 보여줘라. 큰 주먹 한번 보내주고. 와, 이거 물기. <gasps> 어떻게 깨냐, 이거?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와, 파동, 파동이 한번 오는 순간 애들이 다 쓸려나가. 와, 지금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못해, 이거. 큰 주먹을 보내고 있어도 안 된다는 거. 근데 가네샤 체력이 몇이냐? 왜 이렇게 단단해? 가네샤가 엄청 많이 버텼어요, 일단. 어, 그 야옹마가 잘해주고 있어. 야옹마가 애들 다 잡고 있어. 핫도그 잡고 야옹마가. 와, 이거 캉캉 폼 미쳤다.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누가 잡은 건지 모르겠지만 잘했다. 와. 저 도베르만이 엄청 세네. 도베르만 에일리언이면 엄청 셀 것 같아. 와, 어쨌든 엄청 어려웠어. 역시 레전드 스테이지. 못 본 친구들이 엄청 많다. 어. 후. 후, 다행이다. 너무 좋았어. 클리어. 클리어. 참숯 좋네, 참숯. 고양이 리더십까지. 거기다 통조림까지. 엄청 좋아. 이제 탈옥터널. 죄와 벌. 와, 이거 요거까지 깨야 합니다, 이제.
여기서 아, 이렇게 나왔구나. 어, 다람쥐는 못 봤는데 다람쥐가 있었나요? 다람쥐야 미안하다. <laughs> 어, 이렇게 나왔었구나. 강아지 맨 끝에 강아지 세 마리 있는 거 뭐야? 강아지, 와, 강아지 세 마리 있어. 멍멍이까지 합치면 강아지 네 마리. 대박이다. 그럼 끝.